생강과 이것 매일 먹었더니 폐 속 염증 덩어리 기침 가래 감기 싹 사라졌다. 나이가 들수록 감기에 자주 걸리고 한번 걸리면 유난히 오래가죠. 기침과 가래도 도무지 떨어지지 않습니다. 사실 그 원인은 폐 속 염증일지도 모릅니다. 폐는 우리 몸의 공기 필터예요. 찬 공기, 미세먼지, 바이러스에 가장 먼저 노출되는 곳이죠. 그래서 면역이 약해지면 감기뿐 아니라 폐렴, 비염, 기관지염이 한꺼번에 찾아옵니다. 특히 환절기에는 폐 점막이 마르며 가래가 끈적해지고 숨이 막히듯 답답한 증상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것을 방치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처음엔 단순한 기침이 시간이 지나면 만성 기관지염이나 폐렴, 심하면 폐섬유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한번 손상된 폐는 회복되지 않기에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챙겨야 합니다. 그 중에서도 생강은 폐를 따뜻하게 데워 염증을 녹이는 천연 명약입니다. 거기에 함께 섭취하면 기침, 가래, 비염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음식이 있습니다. 생강과 함께 먹으면 기침, 가래 싹 사라지는 이것은 바로 구독하시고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한 정보가 찾아갑니다. 댓글, 영상 설명에서 정답 확인하세요.